네, 맞춤 정장, 맞춤 예복 준비하시는 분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원단만 좋으면 다 되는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아닙니다. 요리도 재료보다는 요리사가 엄청 중요하듯이 이 맞춤 정장에서는 이 원단보다 제작 방식이 훨씬 중요해요. 저희 매장에 이제 손님이 오시면요, 그 오신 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작 방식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으세요. 이 개념을 모르시면은 이 업체들의 말장난에 좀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제작 방식인 수제와 반수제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게 되실 거고요. 맞춤 정장이나 예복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맞춤 정장 이 원가 공개 영상이 있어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 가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상담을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맞춤 정장이랑 기성 정장이랑 다른 게 뭐죠? 내 몸에 맞춰 만드느냐, 만들어진 옷에 내 몸을 맞추느냐, 이거거든요. 요즘은 제작 방식이 더 세분화되긴 했어요. 세분화된 방식들까지 다 말씀드리면은 얘기가 너무 길어집니다. 그래서 수제, 반수제, 어, 이걸로만 분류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춤 정장이기 때문에 내 몸에 잘 맞아야겠죠. 잘 맞으려면은 신체 사이즈도 맞아야 되고요. 체형에도 잘 맞아야 돼요. 사이즈는 말 그대로 어깨 넓이, 소매 기장, 가슴 둘레, 배둘레, 기장 이런 거고요. 체형은 골격의 형태입니다. 가슴을 이렇게 내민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굽어있는 분들도 있죠. 어깨 각도가 올라갔다거나 내려갔다거나 힙이 또 처지거나 힙이 많이 나오신 분들도 있죠. 뭐 오다리거나 엑스다리인지 이런 것들을 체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춤 정장은 이 사이즈랑 체형까지 고려해서 최적화를 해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이 핏도 좋으면서 편합니다. 사이즈가 맞으면 불편하진 않아요. 단지 체형이 안 맞으면은 옷이 울고 핏이 좀 구립니다. 이 수제는 사이즈는 잘 맞고 체형까지 잘 맞는 편이다. 반수제는 사이즈는 잘 맞고 체형도 잘 맞게 보완을 했다. 어, 좀 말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이 수제는 잘 맞고 반수제는 체형 보완이 안 된다. 이거는 옛날 말입니다. 반수제도 사이즈뿐만 아니라 체형 보정까지 하기 위해서 시스템적으로 많이 보완이 됐어요. checking용 정장을 미리 입어보고 사이즈 체형을 파악을 하는 것도 있고요. 점검하는 단계인 가봉에서 체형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수제는 무조건 잘 맞고 반수제는 체형 보정이 힘들다라는 말은 적절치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결론을 도출한다고 하면은 수제, 반수제, 사이즈뿐만 아니라 체형까지 잘 맞게 할 수 있다. 단 수제 방식은 숙련된 재단사님이 직접 패턴을 만들고 직접 점검을 하시고 수정 작업도 직접 하시기 때문에 반수제보다는 확률적으로 더 잘 맞는 편이다. 반대로 반수제는 비기술자가 사이즈를 측정하고 점검을 작업하기 때문에 수제보다는 잘 맞을 확률이 좀 더 낮다. 사이즈랑 체형 전부 잘 맞는 걸 좀 확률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수제가 한 구십오 퍼센트라고 했을 때 반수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확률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까지 맞춤 정장의 근본인 내 몸에 잘 맞게 하기 위한 어떤 차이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부터는 봉제의 퀄리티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수제는 손바느질과 다림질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서 제작을 하고요. 반수제는 거의 미싱기로만 제작을 합니다. 자켓 기준 이게 봉제하는 시간을 따져보게 됐을 때 수제는 대략적으로 한 열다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 정도 들어가고요. 반수제는 한 두세 시간 정도에 만들어냅니다. 당연히 퀄리티적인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심지를 넣어서 바느질을 합니다. 이게 정장의 앞판이거든요. 이 앞판에 이런 부자재 심지를 넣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전부 다 한 땀 한 땀 바느질로 떠서 이렇게 볼륨감을 주면서 손바느질로 제작을 합니다. 이렇게 접착제를 안 넣고 이런 부자재와 손바느질로 하기 때문에 비접착식이라고도 하죠. 이런 부자재를 넣고 볼륨감을 살려주기 때문에 옷에 입체감이 있어 보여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접착제를 사용 안 했기 때문에 오래 입어도 변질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말장난치는 업체가 있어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 패턴 제작이라든지 이런 걸 다 반수제처럼 진행을 하고요. 봉제 라인도 반수제 퀄리티로 진행을 하는데 비접착식이라는 옵션만 넣을 수 있거든요. 이런 형태로만 해가지고 수제라고 판매하는 곳들이 있어요. 이것은 마치 소나타에 제네시스 옵션 하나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제네시스라고 판매하는 거랑 똑같아요. 판매하는 사람은 알거든요. 근데 고객은 모르니까 수제라고 말장난해서 파는 거죠. 웨딩 카페 같은 데 가보시면은 뭐 백만 원 이하로 조끼까지 뭐 구두까지 뭐 다 해가지고 완전 수제로 해가지고 뭐 팔십만 원에 했다, 이런 막 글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어떤 신랑님께서 장문의 카톡을 주셨어요. 몇 군데를 좀 알아보고 있는데 저희보다 더 저렴하게 수제로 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하게 됐다는 거예요. 플래너님 소개로 가셨더라고요. 이 서울 쪽의 웨딩 플래너 수수료가 삼십삼 퍼센트거든요. 그때 그 고객님이 백만 원 정도 금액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플래너 수수료만 삼십삼만 원이 빠지겠죠? 그럼 칠십만 원 가지고 정장을 만드는 건데 이 칠십만 원으로 업체는 이제 뭐 원단비, 공임비, 마진까지 또 이렇게 한 분이 말장난에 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다음은 반수제, 부자재 형태는 이렇습니다. 아까 수제는 제가 심지를 넣어서 손바느질과 여러 가지 어떤 부속들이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반수제는 간단합니다. 근데 이게 의류용 접착제인데요. 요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정장 앞판인데 이 접착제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거를 붙일 때 납작하게 붙여서 pressing 기계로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네, 이게 이렇게 붙으면 빳빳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이게 접착식이라는 겁니다. 가끔 상담 다녀오시고 얘기를 들어보면은 별의별 말씀을 다 하시는 거야. 옷에다가 뭐 본드를 붙여서 만든다고 한다, 뭐 풀을 바른다, <laughs> 그런 게 아니고요. 이런 의류용 접착제를 붙여서 사용을 한다 보시면 되고요. 이게 만들 때 굉장히 간편하고 효율성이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좀 오래되거나 이 드라이클리닝을 좀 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다시 접착제를 붙일 수가 없거든요. 이게 수선도 안 되기 때문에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비접착식과 접착식의 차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수제 공정과 반수제 공정의 차이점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제는 사이즈, 체형에 잘 맞게 패턴이란 걸 만들기 때문에 잘 맞는 확률이 높다. 반수제는 사이즈는 잘 맞춰도 체형 보정은 수제에 비해서 좀 떨어질 수 있다. 절대값은 아니고 확률적이라는 겁니다. 백 벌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 수제는 수선이 한 다섯 번 난다고 하면은 반수제는 한 스무 번 정도 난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우리 몸은 이 평면이 아니고 이 굴곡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둥글둥글 하잖아요. 수제는 이 굴곡대로 미싱기와 다리미, 손바느질을 입체감 있게 만들어서 고급스러움을 준다. 그리고 또 비접착식이기 때문에 오래 입어도 변질이 안 된다. 하지만 고급 기술자가 제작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좀 싸지가 않다라는 거고요. 반수제 봉제는 일반 라인의 접착식이다. 어, 미싱기 위주로 봉제를 하기 때문에 효율화를 한다라는 거고, 입체감이나 볼륨감을 주기는 좀 어렵다. 하지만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카라 부분만 볼륨감을 주는 공정 방식도 있다라는 거고요. 접착제로 붙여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접착제가 떨어지면서 생기는 부작용은 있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최고 장점은 저렴한 제작 방식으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제와 반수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원단보다 중요한 게 뭐다? 제작 방식입니다. 맞춤 정장 예복 하시기 전에 이 개념을 아시고 상담을 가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근데 앞으로도 제가 좋은 정보들 계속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근데 저희가 채널이 너무 작아요, 아직까지. 그래서 구독을 꼭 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구독 바로 지금 눌러주시고요. 제가 조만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